서쪽 하늘로 노을은 지고 이젠 슬픔이 돼버린 그대를 다시 부를 수 없을 것 같아 또 한 번 불러보네. 소리쳐 불러도 늘어고면 부서져 돌아오는 너의 이름 이젠 더 견딜 힘조차 없게 날 버려두고 가지. 사랑하는 날 떠나가는 날 하늘도 슬퍼서 울어준 날 빗속에 날 나였음을 넌 알고 있는 듯이 비가 오는 날엔 날 항상 너 그리워해. 언젠간 널 다시 만나는 그날을 기다리며 비 내린 하늘이 왜 그리 날 슬프게 해. 흩어진 내 눈물로 널 잊고 싶은데 비가 오는 날엔 날 항상 너 그리워해. 언젠간 널 다시 만나는 그날을 기다리며 비 내린 하늘이 왜 그리 날 슬프게 해. 흩어진 내 눈물로 널 잊고 싶은데 가고 싶어 널 보고 싶어 꼭 잡고 싶어서 하지만 너의 모습은 아직도 그 자리에. 비가 오는 날에 난 항상 널 그리워해. 언젠간 널 다시 만나는 그날을 기다리며 비 내린 하늘이 왜 그리 날 슬프게 해. 흩어진 내 눈물로 널 잊고 싶은데 하지만 난 널 사랑해.
네, 안녕하세요. 예, 에코를 좀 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부리킴입니다. 자, 오늘은요, 그 서쪽하늘, 이승철의 서쪽 하늘이라는 곡을 가지고, 이것도 이제 좀 느린 곡의 발라드인데, 오늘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 파워코드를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파워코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이 곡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노래를 한번 불러봤는데요. 그 서쪽 하늘은 이제 오리지널 키가 G 마이너입니다. G 마이너. 예, G 마이너 pentatonic은 여기 그 3번 루트 음을 가지고 1번 형태가 나오죠. 자, 이 1번 형태를 가지고 하고 또 2번은 여기서 나오죠. 3번, 4번, 5번, 6번, 6번은 <laughs> 1번. 자, 그래서 다시 1번으로 돌아갔죠. 옥타브. 자, 그러면 이 파워 코드는 어떻게 잡냐면요. 보시면 1도 5도예요. 예를 들어 G 마이너 같은 경우는 이제 솔, 레, 1도 5도죠. 이걸 이렇게 잡는 사람도 있어요. 1도 5도 옥타브 이렇게요. 근데 파워 코드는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생톤으로 이렇게 치시려고 하시는데 distortion이 같이 들어가주면 좋아요. 이렇게 좀 약간 뭉뭉거리지 않으세요? 그래서 저는 옥타브까지 안 잡고 1도 5도만. 그리고 tone select는 저 5단에 좀 많이 놔요.
5단은 이제 humbucker 픽업이 달려 있으면 좀 낫겠죠. 이게 이제 칠 때는 보시면 칠 때 자꾸 이렇게 막 그 파워 코드를 잘못 이해하면 스트로크 치듯이 이렇게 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6번, 5번 줄을 동시에 부드럽게 이게 부드럽게 쳐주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튜닝을 좀 할게요. 튜닝이 안 맞게 연주했구나. 자, 그래서 6번, 5번 줄을 같이 이제 탄현을 해야 되고, 또 우리가 5번 줄에서 파워 코드가 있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 이제 6번, 5번 줄의 루트 뭐 외우셔야죠. 그 음 이름은. 예를 들어서 이제 5번 줄에서 많이 나온 게 여기 이 노래에서는 D 마이너네요. D 마이너면 이게 C, D니까 여기에요. 이걸 이렇게 쳐요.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저는 이렇게 치거든요. 이렇게 하면 옥타브지만 저는 이걸 선호합니다. 그리고 요 이제 이 가운데 손가락 있죠. 요거, 아이고, 욕할 뻔했네요. <laughs> 자, 이 두 번째 손으로 6번 줄을 이렇게 살짝 갖다 대고 칠 때는 6번 줄을 치는 게 아니라 5번 줄, 4번 줄을 같이 이렇게 쳐야 돼요. 한 번만 친다고 했죠. 이렇게 해서 최대한 오래 끌 수 있으면 성공한 거예요. 그리고 코드가 이렇게 이동할 때 있죠. 예를 들어서 이쪽으로 이동할 때 이렇게 치시면 안 됩니다. 이러면 안 되고 약간 좀 붙여갖고 이동을 해 주셔야지만이 그 파워 코드의 맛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둘, 셋, 이런 식으로요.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요. 자, 이 파워 코드는 그럼 언제 쓰이냐면 곡의 중간에 이제 좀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올라갈 때 이제 쓰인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처음 부분은 약간 볼륨 기법으로 이렇게 했는데요. 한번 볼까요? 인트로가 이렇게 나오면 이런 부분을 이렇게 맛을 넣어주는 게 좋아요. 아, 이거는 생톤으로. 그리고 G 마이너 penta. 자, 이런 식으로 멜로디를 좀 줄일까요? 자, 이런 부분에서는 그냥 볼륨.
이런 식으로 맛을 넣어줘야죠. 마이크 소리가 좀 잘 안 들리죠? 조금 전번에 잘 안 들린다고 해서. 자, 그 다음에 간간히 그냥 코드 한 번만 요런 사랑하는 날에서는 싱글 노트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부터 파워 코드가 들어가죠. 아유, 죄송합니다. 자, 파워 코드 들어갈 때 distortion 넣고 여기까지 F로 내려가죠. 떼지 말고 플랫. 자, 이렇게 해서 코드가 진행될 때마다 이제 파워 코드를 좀 미끄러지듯이 치는 게 요령이라고 생각하고요. 자, 그래서 이제 파워 코드 요령 아시겠죠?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서는 저는 처음에는 생톤으로 솔로를 해봤습니다. 그건 distortion으로 바꾸고. 자, 이건 제가 솔로를 할 때 이렇게 처음엔 생톤으로 1번 pentatonic에서 뭐 이렇게 대충 하고요. 2번은 여긴데요. 3번. 제가 늘 뭐 3번, 4번 쓴다고 그랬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단순 나열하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좀 약간 변화를 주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다시 5번을 거쳐서 1번을 갔으면 좋았을 건데, 그냥 제 생각에는 좀 더 높이 가니까. 근데 뭐 좀 바꿔서 그냥 1번으로 다운을 다시 내려갔어요. 그 아까 그 연주랑은 다르게, 아까 그 노래할 때랑은 좀 다르게 일부러 이렇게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그 순서를 묻는 사람이 있어요. 그 선생님 1번 했다가 2번 가고 3번 가나요? 그게 아니에요. 그거는 그 자기가 그냥 편안하게 뭐 3번으로 시작하셔도 되고 뭐 2번 하셔도 되고요. 그 특별히 룰이 정해져 있진 않아요. 선생님 3번에서 5번으로 뭐 4번 <laughs> 거치고 뭐 그렇게 가야 되나요? 그거는 룰이 없습니다. 그냥 대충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자기가 좀 이제 틀리지 않을 포지션을 로 가는 게 좋겠죠, 라이브 때는. 그렇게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은 이제 그래서 자, 중요한 건 파워 코드입니다. 그리고 펜타토닉 솔로는 우리가 계속 해왔기 때문에 한 번 더 파워 코드를 한 번 더 보세요. 그 다음 가볼게요. Distortion 사운드를 넣고요. 만나니 그날을 기다리며 G minor, D minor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슬라이딩 C minor. 여기서는 리듬을 비슷하게, 리듬이랑 비슷하게 쿵 짜자자 풀어주고, 여기서는요 솔로 해도 돼요. 이렇게 솔로를 막 하셔도 되고요. 왜? 어차피 마지막이니까. 아니면 자신 없으면 파워 코드만. 이제 엔딩 구조. 하지만 널 여기는 생톤으로 이제 너무 시끄러우면 안 되니까 사랑해. 여기서 1번 이런 식으로 이제 마무리해 주시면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이 그 서쪽 하늘이라는 노래는 그 사실 노래하시는 분이 뭐 노래를 정말 자신 있고 막 이렇게 난 노래 좀 해 하는 사람들이 보통 이거 하잖아요. 그럴 때에는 이제 저는 너무 키를 낮춰주면 안 된다고 저는 봐요. 이런 노래 같은 가창력이 좀 필요한 노래는 그 예를 들어서 손님이나 아니면 그 친구가 노래를 할 때 원키로 오리지널 키로 해드릴까요? 이렇게 꼭 물어보셔야 돼요. 그냥 무조건 무턱대고 야, 이거 G 마이너니까 그 F# 마이너가 좀 편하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어떤 사람은 G 마이너니까 A 마이너가 더 편하겠지, 막 이렇게 우리 맨날 A 마이너니까 이렇게 하셔갖고 A 마이너로 연주해버리면요 큰일 납니다. 살인 나요, <laughs> 살인.
그래서 일단 G 마이너에서 뭐 반음 정도 낮추는 건 뭐 괜찮은 것 같아요. F# 마이너 정도. 근데 이거를 A 마이너, 이거는 절대 말이 안 되고, 이거를 이렇게 고음 스타일의 노래를 뭐 너무 낮춰갖고 E 마이너를 이렇게 한다든가 이러면은 좀 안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은 파워코드 1도 5도를 어떻게 잡는지, 그리고 이렇게 치지 말랬죠. 파워 코드를 꼭 distortion 넣고 이렇게 치지 말고, 듣기 싫어요. 부드럽게. 그렇다고 이게 너무 힘아리 없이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적절하게 이렇게 5번 줄 5번 루트음 있는 파워 코드는 5번 4번을 같이, 6번 5번 그 파워 근음 있는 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그렇게 이동할 때는 이렇게 떼는 게 아니라 붙여서 가급적이면 틈이 없어야 돼요. 그러면 5번 줄에서 6번으로 갈 때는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이렇게 해서 빨리 바꿔줘야 돼요. 이렇게 떼서 이렇게 치시면은 잡음이 엄청나요. 그래서 그 파워 코드만 잘해도 사실 오부리 하는데 그 상당히 많은 도움이 돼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파워 코드를 어떻게 치는지에 대한 오늘 예를 한번 들어봤고요. 모르는 코드 나오면 또 이렇게 파워 코드로 막 대충 이렇게 떼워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발라드 곡에서 선생님 이걸 어떻게 과연 쳐야 되나요? 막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많은데, 처음에 만약 볼륨을 이런 걸 잘 못하면 아르페지오는 아시잖아요. 그거를 이제 코러스를 좀 넣으면서 코러스 페달을 좀 넣어 갖고요. 같이 이렇게 처음에는 뭐 이렇게 해야겠죠. 이렇게 하고 이제 처음에는 아르페지오로 이런 식으로. 아이고, 코러스가 안 들어갔네요. 코러스가 들어가야지 아르페지오는 맛이 나요. 맞나죠? 이게 코러스 들어간 소리거든요. 이렇게 다 쳐주지 말고 한 번만 이런 식으로, 한 번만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코러스를 넣으면서 D sus4, 여기서는 이제 코러스 넣고, 이건 뭐냐면 싱글 노트인데 코러스 넣었죠. 그냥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에 코러스를 빼고 distortion을 해야 돼요.
예. 그리고 솔로에 자신 없으신 분은 코러스 같이 해서 코드 이렇게 긁어주시는 정도. 아니면 우리 메이저 스케일로 한번 긁어주세요. 그것도 자신 없으면 한 번만 긁어주시면 돼요. 자, 강의가 상당히 길어지는데요. 그래서 여러분 코러스는 이제 우리가 아르페지오를 이렇게 칠 때 좀 사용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코러스는 코러스하고 delay하고 컴프를 좀 같이 걸어주면 이렇게 은은한 소리가 나기 때문에 잘 사용이 이제 좋습니다. 사운드가. 자, 그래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서쪽하늘 이승철. 네. 여러분 강좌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요. 일단 강좌는 레슨은 강남역에서 합니다. 맨날 이제 전화 오셔갖고 어디냐고 <laughs> 물으시는데, 초기 화면에 제가 강남역에서 레슨 한다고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온라인 강좌는 지방분들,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걸 어떻게 하는지, 펜타토닉으로 오부리 라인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한 원리를 설명한 게 있어요. 유료 강좌예요. 그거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좋고요. 네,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항상 부담 없이 전화 주셔갖고 물어보셔도 되고요. 네, 지금까지 오부리 킴이고요. 유튜브에 오부리킴, 그리고 페이스북에도 있어요. 페이스북에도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아이 발음이 안 되더라. 구독 버튼과 <laughs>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